아, 심장이 어디 간 거야? 짠! 효작행! <laughs> 다시 여기는 양천향교역입니다. 저희가 허준박물관 갈 거거든요. 이번에는 4번 출구 넘버 4! 여기 지하철역 와보니까 되게 예쁜 승무원분들이 많으세요. 저도 한때 승무원이 되고 싶었지만 <laughs> 오면은 딱 양천향교 4번 출구입니다. 지금부터는 직진! 못 먹어도 고! 무조건 고입니다. 오늘 가는 여행지 중에 가장 좀 거리가 있는 편이에요. 허준 선생님이 이쪽 강서구 등촌동에서 태어나시고 여기서 그 명심 동의보감을 집필하셨대요. 허준 아저씨가 양촌 허씨예요. <laughs> 양천 허씨만 만세. 뭐 허씨분들은 다 허준 선생님이랑 다 그건가? 그 후손. 허준박물관 왔어요. 허준, 허준. 옛날 뛰어난 의원은 사람의 마음을 잘 다스려서 미리 병이 나지 않도록 하였는데 지금의 의원은 사람의 병만 다스리고 사람의 마음은 다스릴 줄 모른다. 이것은 근본을 모르고 끝을 쫓으며 원천을 캐지 않고 지류만 찾는 것이 병 낫기를 구하는 것이 어리석지 않은가. 동의보감 중에서 제가 이렇게 멋있게 읽는 거 찍혔어요? <laughs> 명의는 마음을 볼 줄 아는 것이 명의입니다. 자, 이제 허준박물관으로 가겠습니다. 짠! 허준박물관 옆에 뭐가 있는 줄 아세요? 대한한의사협회. 굉장히 우연치고는 엄청나지 않습니까? 허준박물관 옆에 대한한의사협회가 있고.
저게 먼저 생긴 거겠죠.
저를 위해 이렇게 화환을 보내셨네요. 따라라라라라. 이효선 작가의 유튜브 채널 개설을 축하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짠! 포토존이 있어요. 여기는 장금이 같은 분이 있습니다. 근데 저랑 닮지 않았어요? 눈이? 그쵸? 그쵸? 이로써 하나 발견이 됐습니다. 저는 미인입니다. 짜잔! 조선시대 미인. 마음에 드는 남자를 꼬셔야 돼. 어? 이 남자가 나한테 마음을 뺏겨야 돼. 하면 이 시간에 만나야 되는 거예요. 오전 11시에서 1시 사이. 그래서 우리가 괜찮은 사람이랑 밥을 먹으라 그러지 않습니까? 이 1시에 점심을 먹으면 딱 좋습니다. 좋습니다. 안내 여기서 끊으면 됩니다. 여기 입장료 끊을게요. 얼마예요, 입장료?
1,000원이요.
1,000원이요?
여기서 끊으세요.
아, 여기서 끊어요. 아, 이거 자동화구나. 죄송합니다.
거기다 지폐 넣으시고 인원수 해서 하면 표가 나와요.
네. 여기 보면 이렇게 다 가격이 1,000원, 700원, 500원, 300원 이렇게 있어요.
1,000원.
오, 좋습니다.
네네네. 요거를 누르시고 우리 이제 세 사람.
네. 어른 네. 세 사람.
네, 그렇게 해서 하는 거예요.
아, 네, 카드. 오, 스마트하네요. 짠! 오, 티켓 예쁘다.
위로요? 아, 네, 엘리베이터 탈게요. <laughs> 어라? 오! 어디로 가야 되지? <laughs> 전시실, 우와! 생각보다 잘 돼 있죠? 조선시대 한의원이래요. 뭐예요? 제가 그 드라마에서 보던 그 장면들이 있네요. 오, 이렇게 막 누르면 나와요. 여긴 어떤 곳이다. 뭐요? 이렇게 막 나와요. 4번 누르면 차샤. 신기하죠? 이제 여기 쑥쑥 지나가겠습니다. 자, follow me. 제가 여기를 쑥쑥 지나가는 이유는 저는 다 아는 내용이기 때문입니다. 옆에는 기획전시실, 세계의 약초 특별전이 열리고 있어요. 약초! 또 내가 약초는 좋아하지. 헉, 뭔가 신기해. 가슴 가래를 없애주고 위장을 따뜻하게 한대요. 갓김치 이런 거 많이 먹어야겠어요. 그쵸? 그 바질은 몰라 나 잘. 그리고 자스민, 머리가 어지러운 증상을 낫게 한다. 예뻐지는 그런 약초는 없나? 약초를 활용한 의약품과 식품. 오, 엄청 많네요. 여기는 시식은 안 주나? 여기 오면은 살아있는 건강 지식을 만날 수 있는 곳이잖아요. 좋은 것 같아요. 그치요? 자, 이제 다른 관으로 갑니다. 어린이 체험실 너무 귀엽죠? 이런 거 신기하다. 허준 선생님이 지으신 동의보감에 의하면은 사람의 얼굴을 보면은 그 사람의 간, 심장, 뭐 비장, 폐, 이런 게 건강한지 바로 알 수 있대요. 이거 저희도 재밌겠네요. 얼굴을 보고 그 사람의 건강을 보는 거예요. 심장, 오, 여기 보면 되는 거예요. 비장, 오, 신기해. 폐, 오, 간, 오, 이거 뛰어요, 맥박이. 이 맥박으로 할 수 있는 걸 하나 봐요. 이거 보세요. 기대거나 올라가지 마세요. 팔이 부러질 수 있습니다. <laughs> 좀 빨리 뛰세요. 저를 만나서 좀 두근거리시나 봐요. 괜찮아요. 역시 슈퍼스타. <laughs> 이 번호 순서대로 장기를 맞춰주세요. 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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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근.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걸 맞춰주시면 되는데요. 자, 시작! 스타트! 어떡하지? 1번. 아, 심장이 어디 간 거야? <laughs> 1번, 2번. 아, 아잉. 뭐라? 이 맞추는 건 다음 사람에게 <laughs> 어렵군요. 사상, 체질. 이게 한의학에서는 네 가지로 사람을 이렇게 구분하잖아요. 태양인, 태음인, 소음인, 소양인 이렇게 있는데 본인이 어떤 체질인지 이걸 보고 맞추면 돼요. 볼까요? 태양인은 목소리가 우렁차고 눈빛이 강렬하며 용감합니다. 이마가 넓고 성큼성큼 걸으며 남자답다는 소리를 듣는데요. 우리나라 사람 가운데 약 0.1%만 태양인이래요. 약간 서양 약간 이런 남자들이 약간 태양인인가 봐요. 그리고 태음인, 체격이 크고 살이 잘 찝니다. 그리고 목소리는 낮고 부드러우며 눈, 코, 귀, 입이 큰 편이래요. 고기 반찬을 좋아하고 생각이 많대요. 우리나라에서 사람 가운데 약 50%가 약간 태음인이 많대요. 그 다음에 소양인, 머리가 둥글고 짱구란 소리를 자주 듣는데요. 가슴이 벌어졌고 가슴 걸음걸이와 말이 빠르며 남들에게 봉사하는 것을 좋아하고 솔직합니다. 우리나라 가운데 약 30%가 나와 같은 체질이제 소양인입니다. 소음인, 음식을 느리게 먹고 뼈가 가는 편이래요. 목소리는 조용하고 눈, 코, 귀, 입이 오밀조밀하며 땀을 많이 흘리지 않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 20%가 소음인입니다. 저는 여기서 어떤 걸게요?
소양?
소양인! 맞아요. 제 생각에도 이거 소양인 같아요. 그쵸? 포토존! 여기 귀엽잖아요? 네이연! 짜잔! 어린이 친구들이면 여기 딱 좋을 것 같아요. 사진 찍기. 찰칵. 허준 기념실. 짠! 한의학사에 대한 이게 나오네요, 정보가. 그래서 허준 선생님에 대한 그 연혁이 나와요. 동의보감, 뭐 허준 선생님이 집필한 그 서적과 그 다음에 허준 선생님의 전 생애에 대한 생애 연표가 나옵니다. 약간 갑자기 EBS스러워지지 않았어요? 따라라따. 나 약간 졸려요. 갑시다. 빨리 갑니다. 짜자자잔. 아, 난 이상하게 이렇게 박물관에 오면 이렇게 뭔가 이렇게 약간 학구적인데 오면 이렇게 졸린지 모르겠어요. 저만 그래요. 갑자기 허준 박물관 오니까 갑자기 생각난다. 저 지난번에 박카스 회사 다니는 남자 소개팅 했잖아요.
어떻게 됐어요?
제가 잘 됐으면 데이트를 잡았겠죠. 물론 저도 그렇고 그 사람도 그렇고 서로 마음에 안 들었어요. <laughs> 물론 저도 그렇게 마음에 들진 않았거든요. 근데 연락도 <laughs> 그랬어요. 허준 박물관 와가지고 허준의 그 생애와 건강도 몸으로 직접 느끼며 배웠습니다. 이게 허준 박물관에 오셔가지고 하루 건강을 챙기면서 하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